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자, 이번 방송의 주제는 트랜지션, 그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어떻게 연결되어야 되는지 그 트랜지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다운 초기에는 몸에 어떤 움직임이 발생을 해 주시는 것이 좋은 임팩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트랜지션. 어, 우리나라 말로 표현을 하자면 뭐 전환, 전환된다, 뭐 그렇게 표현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죠. 그 전환이 되는 데는 좀 자연스럽게 뭔가 오버랩 되는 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으로 이어지는 동작이 끊어지고 다시 시작되는 그런 건 아니죠. 예, 여러분들 그 스윙을 할 때는 항상 흐름이라는 걸 좀 잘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흐름이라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가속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스윙을 완성을 하고 다운스윙이 다시 거기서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백스윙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이미 다운스윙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시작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좀 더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어, 백스윙을 가는데 클럽이 오른쪽으로 가는데 벌써 왼발로 한 발 내딛기 시작하는 거예요. 왼발을 내딛는 건 다운스윙의 시작을 의미하고요. 클럽이 올라가는 거는 당연히 백스윙을 의미할 것이고, 그러니까 백스윙이 되는데 왼발로 한 발 내디디면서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이렇게 스윙이 이루어지면 어떤 어, 장점이 있느냐면 흐름 자체가 아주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이어지면서도 최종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스피드를 만들어 주는데 아주 효과적인 과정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트랜지션을 우리 어, 연습을 좀 하실 때 금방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몸과 클럽, 아, 클럽은 오른쪽으로 가고 발은 왼쪽으로 가는 이런 동작을 좀 연습해 보시는 것도 가장 좋고요. 뭐 흔하게 공을 던지는 것도 똑같아요. 공을 던지기 위해서 약간 왼발을 한 발 내디디고 손은 오히려 약간 이렇게 뒤로 빼요. 이렇게 갔다가 자연스럽게 던져주는 동작을 해주시면 이게 자연스럽게 트랜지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동작을 좀 만들어주다 보면 그런 현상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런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가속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자, 지난 편, 지난 편에서 제가 이제 강조해 드렸던 것 중에 백스윙을 할 때 상체가 가벼워야 된다. 몸도 가벼워야 되고 어깨, 팔이 가벼워야 돼요. 자, 가벼워야 되는 이유가 하체를 리드하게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체가 리드하는 대로 몸통, 어깨, 팔, 손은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는 이 상체 팔은 수동적으로 따라 내려와야 돼요.
자, 힙이 리드하는 대로 몸통 어깨 따라갈 것이고 팔은 가만히 있어도 어떻게 될까요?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죠. 자, 중력에서 떨어진단 말이죠. 힘을 안 줘도 돼요. 내가 할 일이 아니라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몸통 어깨 팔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준다면 자연스럽게 하체가 리드하는 대로 몸과 팔, 클럽이 따라 내려오는데, 여기서 조금 단순화시켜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복잡할 수도 있겠는 거를 조금 더 단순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몸통 어깨 팔에 힘을 뺐다라고 전제를 합니다. 그러면 다운스윙 때 움직임은 힙이 조금 약간 수평 이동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수평 이동을 하면 몸통 어깨는 자연스럽게 따라가겠죠. 그런데 이 많이 가면서 머리까지 따라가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 머리가 흔들림이 많지 않은 범위 내에서 약간 하체가 간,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그냥 수평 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도 몸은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운스윙 시작과 동시에 바로 회전으로 들어가지 말고 초기에는 그냥 약간 수평 회전을, 수평 이동을 한다라는 느낌만 가지고 다운스윙 시작해도 좋다. 그것도 힙이, 힙이 리드하는 대로 몸통과 어깨는 그냥 따라가자. 그렇죠? 동시에 팔은요, 그냥 가만히 힘을 빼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떨어진다고 그랬죠. 중력에 의해서. 떨어질 때는 어떻게 떨어지냐면 그냥 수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나가는 거는 내 몸이 돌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화시켜서 엉덩이는 수평, 팔은 수직, 이렇게 두 가지만 이 힙과 손의 움직임만 생각해도 돼요. 이 클럽도요, 얘는 좀 잊어버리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힘을 주어서 이 헤드를 빨리 공에다 맞춰주려고 이렇게 내가 힘을 작용하려고 하지 말고 가만히 손에서도 가볍게 잡고 있으면 팔과 클럽이 떨어지잖아요. 떨어질 때 보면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무너지면 어떻게 무너질까요? 이렇게 무너져요. 클럽이 수직이 아닌 상태에서 힘을 빼주고 무너지면 이렇게 무너지잖아요, 사실은. 근데 물론 이 상태에서 어느 순간 이게 수직을 넘어 이제 풀어지기 시작하겠죠. 처음에는 이 클럽이 가지고 있는 관성에 의해서 처음부터 얘가 먼저 나가려고 하지 않고 좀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그 헤드의 그 관성을 내 손잡이를 살짝 끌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손목이 자연스럽게 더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lagging이라고 많이 한, 표현하는 그 lagging을 하는 이유가 결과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순간적으로 풀어주면서 파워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에서 힘을 좀 빼준단 말이죠. 그러면 그 자체로 클럽이 저절로 떨어지는 동안에 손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유지가 돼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상체 팔을 기본적으로 가볍게 유지했다라는 전제로 다운스윙 때 힙은 약간 수평 이동, 타겟 방향을 향해서, 손은 수직 이동. 그렇죠? 이 두 가지로 다운스윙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백스윙 때 클럽이 가는 동안에 발이 이렇게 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몸이나 팔이 가볍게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 여기까지 연습하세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연결 동작으로 갔다가 내려오고, 이제 그거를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휘둘러주는 걸로 연결해야 되겠죠, 궁극적으로. 그러니까 이 전환되는, 올라갔다 내려오는 요 과정을 한번 몸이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서 그 흐름을 가지고 움직여준다라는 걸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절대적으로요, 상체나 팔이 힘이 빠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가자마자 이렇게 내려오면 이건 전환이 없어요. 전환이 없고 그냥 급하게 내가 힘으로 무언가를 막 하려고 달려드는 거죠. 그래서는 정작 임팩트 순간에 힘을 못 쓰게 되니까 부드러울수록 자연스러운 전환이 나중에 가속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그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운스윙의 전환 동작을 위해서 어, 필요한 어, 연습 방법으로 제가 하나 밴드를 제가 옆에 기둥에다 좀 묶어 놓고 요걸 당겨주는 연습을 좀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이 밴드를 잡되 손에서도 가볍게 잡고요. 팔, 어깨, 몸통, 상체라든지 팔은 정말 힘을 좀 잘 빼세요. 자, 우리 다운스윙 시작할 때 제가 어떤 신체 부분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해 주시라고 말씀드렸었냐면 이 왼쪽 하체, 그것도 바로 회전이 아닌 약간 수평이동 그런 느낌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몸통과 어깨, 팔은 그냥 힘을 빼고 수동적으로 따라가세요. 수동적으로 따라가면서 그립 또한 가능하면 꽉 잡지 말고 가볍게 잡으신 상태로 이렇게 살짝 끌어 들어오세요. 물론 처음에는 수직으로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수직으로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이제 수평의 어떤 그 움직임을 좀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약간 엉덩이가 살짝 리드할 때 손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끌어 들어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조심할 것은 어깨나 상체가 힘이 들어가면 자꾸 몸이 먼저 달려들거나 초기에 바로 회전으로 들어가 버리면 궤도라든지 손목이 빨리 풀어지는 그 캐스팅이라든지 그런 부작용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왼쪽 신체에 의해서 왼쪽 힙이 이렇게 리드하고 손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이런 동작, 이런 걸 좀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요게 이제 왼쪽만이 아니라 오른쪽도 똑같아요. 똑같이 오른쪽의 느낌도 역시 하체가 갈 때 약간 오른손으로 그립을 좀 잡되 이 오른쪽 엉덩이가 약간 이동을 하면 여기에 공간이 발생하거든요. 그 공간 속으로 팔과 클럽을 살짝 이렇게 살짝 끌어 들어오세요. 그렇죠? 아직 손목이 풀려지지 않은 상태. 이게 샤프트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샤프트를 내가 그립을 꽉 잡고 힘을 줘버리면 빨리 풀어질 거란 말이죠. 근데 그러지 말고 최대한 가볍게 잡으세요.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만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왼쪽으로 끌어질 때 손도 살짝만 끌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손목이 좀 유지가 되어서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저 뒤에 있는 헤드가 어느새 자기 무게 또는 모멘텀에 의해서 저절로 내 손목을 풀고 지나가게 릴리즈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거는 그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릴 테지만 일단 다운스윙의 느낌, 오른쪽 엉덩이와 오른팔의 하나의 세트 또는 왼 엉덩이와 왼손의 하나의 세트, 이렇게 다운스윙이 이루어진다는 그 느낌을 한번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전환 그리고 다운스윙의 초기 동작까지 좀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해서 다운스윙에서 마지막 임팩트 순간을 내 손에 의해서 던져줌으로써 최대의 가속을 만들어내주는 그런 동작까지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이제 그러면 어떤 동작과 어떤 역할에 의해서 클럽이 가속이 될 수 있고 정확하게 공이 맞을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JNGK 김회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